颜色出来。
와, 불이 들어왔어요. 이게, 오, 와, 이런 공이 있네요. 라운딩 때 겨울에 골프 칠 때, 야간 골프 할 때 정말 최고의 공인 것 같은데요.
係，梗係啦。
먼저 지금 색깔 있는 공으로 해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치고 거리가 얼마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 두 번째는 타이틀리스트로 가겠습니다.
Total is 247.2 yards. Ready.
네, 지금 제가 쳤는데 보시면 204.8야드에 111 헤드 클럽 스피드에, 이제는 공을 바꿔서 타이틀리스트 제가 쓰는 V1이 없고 V1X가 있네요. V1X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거리 차이가 과연 몇 프로 정도 나는지.
Total is 266.2 yards. Ready.
자, 지금 뭐 잘 맞진 않았는데 약간 닫혀 맞은 듯한 느낌이 나는데요. 자, 헤드 스피드는 111 거의 비슷하고 거리는 255.8야드네요. 거리 차이가 한 15야드 정도 차이는 나는 거로 지금 보여지고요. 타이틀리스트와 프로 V1X, V1과 그리고 지금 여기 야광볼을 테스트 했는데 거리 차이가 똑같은 111마일 정도의 헤드 스피드를 가지고 거리 차이가 한 15마일 정도, 15야드 정도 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5% 조금 더 거리가 차이 나네요. 그쵸? 야간에 만약에 공을 잊어먹고 막 이런 공을 치면서 공을 잊어먹을래, 아니면 15야드 정도 덜 나가서 야광볼을 쓸래, 그러면 저는 <laughs> 야광볼 써볼 것 같아요. 왜냐면 공도 안 잊어먹고 사실 저녁에는 공 찾기가 힘들잖아요. 페어웨이 잘 갔는데도 야간에 뭐 밝지 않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경우들이 왕왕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야광볼 이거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추천 한번 해봅니다. 몽키 골프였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